아마존이 손바닥으로 결제하는 시스템을 미 전국 홀푸드 매장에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크 수수료와의 전쟁을 선포한 바이든 정부가 대표적인 온라인 부동산 플랫폼 기업들을 대상으로 주택 임대 관련 숨겨진 비용들을 공개하도록 했습니다. 뉴저지주가 오는 이천삼십오 년부터 휘발유를 연료로 하는 모든 내연기관 차량 판매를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대기오염 방지와 전기차 판매율을 높이기 위한 계획입니다. 미국 정부가 월북한 트래비스 킹 이병의 생존 여부와 소재 파악에 주력하고 있지만 북한에선 어떠한 응답도 내놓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텍사스 주지사가 보내는 망명 신청자들로 포화 상태를 넘어 감당할 수 없는 사태에 직면한 뉴욕시 정부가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미국에 사는 한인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미국에 호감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이민 세대 간에도 차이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김은지입니다. 신용카드나 현금 대신 손바닥으로 결제할 수 있는 세상이 왔습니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이 손바닥만으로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공개한 지 약 삼 년 만에 이를 미 전역의 홀푸드 매장에 적용하겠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아마존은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공개했던 손바닥 결제 기술, 이른바 아마존 원을 올해 연말까지 미국 전역의 홀푸드 매장에 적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시스템은 손바닥을 이용해 결제하는 새로운 생체인식 기술로 쇼핑객들이 매장을 나오면서 스캐닝 장치에 손바닥을 올려놓으면 매장에서 구매한 물건의 결제 대금이 자동으로 계산되는 것입니다. 쇼핑객들은 이를 위해 미리 저장된 신용카드와 자기 손바닥 정보를 연동시켜 놓으면 됩니다. 아마존은 무인 오프라인 매장 아마존 고에 이 시스템을 도입했으며 홀푸드 매장으로 점차 확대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약 오백 개에 달하는 미 전역 홀푸드 매장에서 간단히 자기 손바닥을 스캐닝함으로써 쉽게 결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Uh, I think it was really cool, very convenient uh, form of payment, just quick and easy.
I accidentally leave the house without money or my credit cards all the time. And, you know, sometimes you just need something in a pinch, so that would be cool.
D N A and stuff is It's just too much to give out. <laughs>
And someone could potentially replace that scanning device with a fake scanning device, just like they do today with credit card readers, right?
아마존은 아마존 원 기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에서 인기 있는 베이커리 카페 체인인 파네라 브레드 역시 올해 초부터 일부 매장에서 아마존 원을 테스트하기 시작했고, 지난 오월에는 덴버의 쿠어스필드 야구장에서 관람객들이 손바닥 스캔 장치를 사용해 술을 살 수 있도록 허용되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매물을 검색할 때 세입자들이 지불해야 할 총 비용을 계약 직전 또는 계약 후에나 알 수 있어서 이 숨은 수수료들에 대한 불만이 제기돼 왔었는데요. 이른바 정크 수수료와의 전쟁을 선포한 바이든 정부가 대표적인 온라인 부동산 플랫폼 기업들을 대상으로 주택 임대 관련 숨겨진 비용들을 공개하도록 했습니다. 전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백악관은 질로, 아파트먼트닷컴, 어포더블 하우징닷컴 등 온라인 부동산 플랫폼 기업들이 주택 매물 정보에 렌트비에 각종 수수료가 포함된 가격 정보를 게재하는 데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질로우는 전체 렌트비 요약 기능을 출시했으며 아파트먼트닷컴은 소비자가 수수료를 포함한 비용을 계산할 수 있는 기능을 연내 추가할 계획입니다. 어포더블 하우징닷컴은 건물주가 모든 수수료를 리스팅에 포함시키도록 하고 부당한 수수료를 부과한 업체를 구별할 수 있는 배지 기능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아파트 건물주들은 임대 신청서 작성 또는 임대 계약을 완료하는 과정에서 소비자에게 최대 수백 달러에 달하는 정크 수수료를 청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온라인 플랫폼의 매물 리스팅에는 표기되지 않은 추가 비용입니다.
Inflation is the only way you get inflation down is reduce employment and or reduce wages.
백악관은 온라인 렌트비 납부 수수료, 우편 분류 수수료 등을 정크 수수료의 예로 들었으며 특히 일부 업체는 일월 수수료라는 것을 부과하는데 세라는 것을 제외하면 소비자들에게 청구될 이유가 전혀 없는 수수료라고 지적했습니다.
You remember the experts said to get inflation under control, we need to lower those wages and drive up unemployment. But I've never bought that. I don't think the problem in America today
정크 수수료 폐지는 바이든 정부가 추진 중인 주력 정책 중 하나입니다. 공항료, 콘서트 티켓 등 숨겨진 수수료 탓에 소비자들이 결제 시 당초 표시 가격보다 더 많이 지불해야 하는 등의 불공정을 시정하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바이든 정부는 기업 간 경쟁 제한으로 소비자 가격이 부당하게 오를 수 있는 인수합병을 포함한 다양한 요인들에 대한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in the market nationwide. And it's even more concentrated at the local level, where consumers have been have had even fewer stores to choose from. Groceries in consolidated markets have charged.
이에 연방농무부는 최근 육류업계에서 네 개 기업이 전국 육류 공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며 삼십일 개 주 검찰과 협력해 독과점으로 인한 가격 상승에 대한 조사에 착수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D A's investments in fifteen additional nationwide projects that will expand independent meat and poultry processing capacity.
연방법무부도 연방거래위원회와 기업 합병에 따른 경쟁 감소 등 독과점의 잠재적 영향을 평가하는 기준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One of these projects, Cattlemen's Heritage Beef, will establish a five hundred thousand square foot facility.
KBTV 뉴스 전상희입니다.
뉴저지주가 오는 이천삼십오 년부터 휘발유를 연료로 하는 모든 내연기관 차량 판매를 금지합니다. 이 같은 방침은 대기오염 방지를 위해 전기 차량 판매를 단계적으로 늘리기 위한 계획의 일환으로 주의회 법안 제정 없이 주지사 행정권 재량으로 시행됩니다. 계속해서 보도에 전상희 기자입니다.
필 머피 주지사는 대기오염 방지를 위해 전기차 판매를 단계적으로 늘리기 위한 목적으로 가솔린 차량 판매 금지 행정규칙을 준비하고 있다며 이를 팔월 중순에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행정규칙은 차량 제조업체의 신차 판매에서 전기차 비중을 단계적으로 높여 이천삼십오 년부터는 내연기관을 탑재한 차량 판매를 금지하는 내용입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뉴저지주는 우선 이천이십육 년까지 신차 판매에서 전기차가 판매하는 비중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늘리고 이후에는 매년 육에서 팔 퍼센트씩 늘려 이천삼십오 년까지 가솔린 차량 판매를 아예 금지해 배기가스 제로를 달성한다는 것입니다. 뉴저지주는 다음 달 행정규칙을 일반에 공개한 뒤 시월 말까지 공청회 등을 거친 뒤 상세 내용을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한편 전국에서는 뉴욕주 등 열두 개 주가 이천삼십오 년 무렵까지 가솔린 차량 판매 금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 여섯 개 주는 뉴저지주와 비슷한 조건으로 신차 판매에서 전기차 비중을 이천삼십오 년까지 단계적으로 줄여 완전히 금지한다는 계획이고 여섯 개 주는 현재 기간과 단계적 감축 내용 등에 대해 논의 중입니다. 또한 뉴저지 주정부는 사십만 가구와 이만 상업용 부동산에 탄소 배출 제로 공간 난방 및 냉방 시스템을 설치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모든 저소득 및 중간소득 부동산의 십 퍼센트를 전기화하고 홍수 방지 규칙을 제한하는 것을 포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저지는 천연가스에서 벗어나기 위해 풍력과 태양열을 크게 늘리고 있습니다. 뉴저지주는 이천이십일 년 미국에서 아홉 번째로 큰 태양광 전력 생산주였으며 소규모 태양광 부문에서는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희입니다.
미국 정부가 월북한 트래비스 킹 이병의 생존 여부를 포함한 안위 및 소재 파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북한 측에 다각도로 접촉 중이지만 북한은 여전히 어떤 응답도 내놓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부는 지난 이천십오 년 한 미국 대학생이 북한에 억류된 뒤 사망한 사례를 들며 월북 미군의 안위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백악관은 오늘 월북한 미국 병사 트래비스 킹의 소재와 관련해 국방부와 국무부, 백악관, 유엔 채널을 통해 북한 상황에 관한 정보를 얻으려 접촉 중이나 북한 당국과 성공적으로 접촉하지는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사브리나 싱 국방부 부대변인은 브리핑에서 킹 이병이 살아있느냐는 질문에 그것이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문제라며 우리는 킹 이병을 미국으로 데리고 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싱 부대변인은 우리는 그의 상태를 포함해 어디에 억류돼 있는지 건강 상태를 전혀 모른다며 부처 간 공조를 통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더 공개할 내용이 없다고 확인했습니다. 그는 유감스럽게도 북한으로부터 어떠한 응답도 듣지 못하고 있다며 국가안전보장회의가 스웨덴의 counterpart와 다른 방식을 통해서도 접촉을 하고 있지만 북한으로부터 관여의 징후는 전혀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 구치소에 갇혀 잔혹한 대우를 받다 결국 사망한 미국 대학생 오토 웜비어를 기억하며 때문에 킹이 북한 당국의 손에 있는 것이 우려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백악관은 지난 이천십오 년 말 버지니아 대학교 경영학부 소속 대학생이었던 오토 웜비어가 패키지 여행으로 북한을 방문했다가 십칠 개월 동안 억류된 뒤 식물인간 상태로 석방된 후 이천십칠 년 사망한 이후 북한을 방문 금지 국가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싱 부대변인에 따르면 북한 국경을 넘은 킹 이병은 현재 탈영 상태로 간주됩니다. 그는 한국에서 폭력 혐의로 구금돼 있었고 미국에서도 추가로 징계 등의 결과를 직면할 예정이었다고 전했습니다. 그의 월북과 관련해서는 한국에 구금되는 동안 부정적 감정을 느꼈을 것이라며 확실한 것은 그가 의도적으로 북한 영토로 달려갔고 그것이 초래할 영향에 대해 명확하게 사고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텍사스 주지사가 국경을 넘어온 이민자들을 뉴욕시로 보내온 가운데 뉴욕시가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뉴욕시는 더 이상의 이민자를 받을 수 없음을 밝히고 뉴욕에 임시 체류 중인 이민자들을 다른 도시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강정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기자회견을 열고 국경에서 도착한 이민자에게 뉴욕에는 더 이상 공간이 없다며 다른 도시를 고려하라는 내용의 전단을 배포하고 성인 망명 신청자의 쉼터 체류를 육십 일로 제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뉴욕시가 배포할 전단지에는 새로 도착한 사람들에게 쉼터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고 뉴욕시의 주택과 음식 및 필수품 비용이 미국에서 비싼 편이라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쉼터에서 머물 수 없게 된 이주자들이 대체 주택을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부연했습니다. 뉴욕시는 지난해 봄부터 이민자의 폭발적인 증가로 몸살을 앓아왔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봄 이후 구만 명이 넘는 이주민이 뉴욕시로 유입됐고 그중 오만 오천여 명이 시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기존에 들어와 있던 임시체류 이민자까지 합치면 최소 십만 오천팔백 명으로 시의 보호하에 있는 인원 규모가 역대 최대 수준입니다.
지난해 사월부터 공화당 소속인 그렉 애벗 텍사스 주지사와 일부 국경지대의 공화당 소속 지자체장들은 국경을 넘어온 이민자를 버스에 태워 워싱턴, 뉴욕 등 민주당 소속의 지자체장이 있는 곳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뉴욕시는 천구백팔십일 년 법원 판결에 따라 원칙적으로 이민 신청자들에게 쉼터를 제공해야 하는데 관내 종교시설, 공립학교 체육관까지 보호소로 만들었지만 이민자들을 모두 수용하기엔 역부족인 실정입니다. 아담스 시장은 오월 수천 명의 이민자들이 버스를 타고 오는 예측 불허의 상황을 고려해주길 바란다며 이민자 수용 의무를 완화해달라고 뉴욕 행정법원에 진정서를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KBTV 뉴스 강정민입니다.
미국에 사는 한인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미국에 호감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시안그룹 전체가 보인 국가 호감도에서도 미국이 칠십팔 퍼센트를 기록해 가장 높은 인기를 나타냈습니다. 보도에 강정민 기자입니다.
퓨 리서치가 지난해 칠월부터 올해 일월 말까지 아시아계 소수민족을 대상으로 진행한 미국 및 다른 아시아 국가에 대한 호감도 조사에서 한인 응답자 중 칠십이 퍼센트는 역이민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역이민을 고려한다는 답변은 전체의 이십육 퍼센트였는데 일 세와 이, 삼 세 간 차이가 없었습니다. 돌아갈 의향이 있는 한인 응답자 이십사 퍼센트는 이유로 한국의 보건 혜택을 꼽았고 이십이 퍼센트가 친구와 가족이라고 답했으며 더 안전한 곳, 문화적으로 친숙해서 부모님을 모시고 싶어서가 각각 응답의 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고국 복귀에 대한 질문에 중국계는 십육 퍼센트, 필리핀계는 삼십일 퍼센트, 인도계는 삼십삼 퍼센트, 베트남계는 이십 퍼센트가 각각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미주 한인들에게 가장 호감도가 낮았던 국가 중 하나는 일본으로 삼십오 퍼센트를 기록하는 데 그쳤는데 일본은 아시아계 주민들 사이에서 가장 높은 호감도를 기록해 한인들의 생각과 대조를 보였습니다. 세대 간에서도 한인 일 세 그룹의 삼십일 퍼센트가 일본의 호감을 보인 반면 이, 삼 세 그룹은 그보다 높은 오십 퍼센트가 호감을 보여 대조를 이뤘습니다. 퓨 리서치 측은 한일 과거 역사가 반영된 반감이 원인이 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한인들은 미국에 대해서는 칠십팔 퍼센트, 대만의 오십이 퍼센트, 필리핀의 이십구 퍼센트, 베트남의 이십구 퍼센트의 호감을 각각 보였습니다. 아시안 그룹 전체가 보인 국가 호감도에서는 미국이 칠십팔 퍼센트를 기록해 가장 높은 인기를 반영했으며 그 다음으로는 일본, 한국, 대만, 필리핀 순이었습니다. 최하위에는 이십 퍼센트인 중국이 랭크됐으며 비호감 의사를 밝힌 비율이 오십이 퍼센트나 됐습니다. 아시아계의 미국에 대한 호감도는 미국 태생인 이, 삼 세 육십사 퍼센트보다 이민 일 세가 팔십삼 퍼센트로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각 아시아계 이민자 그룹의 고국에 대한 호감도도 함께 조사됐는데 가장 높았던 국가는 대만 구십오 퍼센트였으며 일본, 한국, 인도가 뒤를 이었습니다. 중국은 사십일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 KBTV 뉴스 강정민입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가 대중교통요금을 인상합니다. 현재 이 달러 칠십오 센트인 전철, 버스 기본요금은 이 달러 구십 센트로 십오 센트 오르게 됐습니다. 인상된 대중교통 기본요금은 다음 달 이십 일부터 적용됩니다. 현재 백이십칠 달러인 삼십 일 정액권은 백삼십이 달러로, 삼십삼 달러인 칠 일 정액권은 삼십사 달러로 가격이 오릅니다. 학생, 시니어 할인은 유지됩니다. 익스프레스 버스 기본 요금은 기존 육 달러 칠십오 센트에서 칠 달러, 익스프레스 버스 칠 일 정액권은 육십이 달러에서 육십사 달러로 오릅니다. 엠티에이는 롱아일랜드 레일로드와 메트로 노스 기차 요금도 최대 사 점 오 퍼센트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엠티에이가 관할하는 아홉 개 교량과 터널 요금은 다음 달 육 일부터 오르는데 이지패스로 지불하는 운전자는 육 퍼센트, 우편으로 통행료를 청구할 경우 십 퍼센트 인상을 적용할 계획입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백신 의무 접종 거부로 인해 해고 조치된 뉴욕시 공립학교 교사 및 공무원들은 스태튼아일랜드 대법원 앞에 모여 시위 집회를 이어갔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백신 접종 의무화 거부로 인해 약 이천 명의 교육자가 직장을 잃었으며 이들은 집단 소송에 돌입했습니다. 집단 소송을 진행 중인 변호사들은 뉴욕시 공무원 가운데 종교적인 이유로 백신 접종을 거부했지만 해고 조치된 케이스를 찾고 있습니다. 현재 집단 소송 원고 측은 복직을 요구할 뿐만 아니라 팬데믹 기간 동안 실직으로 받지 못한 수당을 돌려받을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집단 소송 사건을 맡고 있는 판사는 해당 소송건에 대한 판결을 팔월 십사일까지 유예시켰습니다. 뉴저지주는 오는 팔월 이십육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십 일 동안 각종 학용품을 구입할 때 주정부가 부과하는 육 점 육이오 퍼센트의 판매세를 면제해주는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판매세 면제 프로그램은 뉴저지 주민뿐 아니라 타주 주민도 가능하고 직접 매장을 방문해 상품을 구입하는 오프라인 구매뿐 아니라 온라인 구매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면세 대상은 필기구, 노트북, 교과서, 미술용품, 컴퓨터 등과 함께 각종 스포츠용품, 놀이용품 등도 포함됩니다. 또한 교사들이 수업에 사용하는 각종 학습 기자재도 면세 혜택을 받습니다. 헨리앤드 파트너스의 올해 삼 분기 여권 지수에서 한국 여권으로 무비자 입국할 수 있는 국가는 백팔십구 개국이었습니다. 한국은 오스트리아, 핀란드, 프랑스, 일본, 룩셈부르크, 스웨덴과 함께 여권 지수 공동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지난해 한국 여권으로 무비자 입국할 수 있는 국가가 백구십이 개국, 여권 지수는 공동 이 위였던 곳보다 무비자 입국 가능 국가 수도 줄고 순위도 하락한 것입니다. 한국은 이 순위에서 이천십삼 년 십삼 위까지 떨어졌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 위 또는 삼 위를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일 위를 차지한 곳은 싱가포르 여권으로 비자 없이 총 백구십이 개국에 입국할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작년 이 위에서 순위가 한 단계 상승했습니다. 일본 여권은 지난 오 년 동안 일 위를 유지해왔지만 이번에 공동 삼 위로 떨어졌습니다. 미국은 백팔십사 개국으로 작년보다 이 단계 떨어진 팔 위를 기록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